자, 십팔 번이야. 어느 상품의 수요량을 D, 판매 가격을 P라고 하면 로그 A의 D는 로그 A의 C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로그 A의 P를 만족한대. 자, 이때 이 상품의 판매 가격이 열두 배가 되면 수요량은 K배가 될 때 실수 K의 값을 물어보지. 자, 활용 파트지. 자, 활용 파트는 이렇게 식이 주어져 있을 때 우리는 식의 각각 기호가 의미하는 걸 알아둬야 되고 각각에 대해서 열두 배가 되기 전과 후의 거를 비교해야 되지. 이때 뭐를 쓰라고? 아래 첨자 쓰면 편해. 됐어? 자, 일단 식을 봐봐. 자, 지금 D가 뭐? 수요량이야. 수요. 맞지? 자, 수요량. 그 다음 뭐? P라고 하는 게 판매라고, 판매. 자, 근데 우리는 뭐 열두 배가 되면 수요량이 K배가 된다. 자, 그럼 뭐 원래 있던 뭐 판매량, 수요량에 대해서 열두 배가 되는 게 필요하잖아. 그럼 D에 십이라고 적어봐. D에 십이 뭐 얼마? 열두 배의 수요량이라고, 수요량. 맞지? 그럼 P에 대해서 P의 십이 역시도 얼마? 열두 배의 뭐 판매량이지, 판매. 판매량. 자, 이때 물어보는 게 뭐야? 판매 가격이 열두 배가 되면, 판매 가격이, 판매 가격이 열두 배가 되면, 맞지? 판매 가격이 열두 배가 되면 수요량은 K배가 될 거다. 이 수요량이 그 전에 비해서 얼마가 되느냐라는 거 물어보는 거지. 자, 그러면 그 전에 거를 그냥 D하고 P라고 보자고. 맞지? 즉 D의 십이라고 하는 거와 P의 십이 기준을 보면 일단 얼마? P의 십이라고 하는 건 원래 있던 P에 대해서 얼마? 곱하기 십이, 즉 열두 배가 됐으니까 P 곱하기 십이겠지? 이때 D의 십이라고 하는 건 원래 있던 D에 대해서 얼마? 몇 배가 되겠느냐라고 하니 K를 물어본다고. 됐지? 자, 그럼 D하고 P, D하고 P, D의 십이하고 P의 십이에 관해서 관계식을 쓸 수 있을 거야. 즉 얼마? 로그 A의 D라고 하는 거 원래식 로그 A의 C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로그 A의 P로 쓸 수 있고, 맞지? 그럼 이 D에 대해서 우리는 뭐 각각에 대해서 로그 A에 이제 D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뭐 즉 D의 십이, 즉 열두 배 한 걸 한번 넣어보자고. 맞지? 자, 로그 A에 얼마? D의 십이는 로그 A의 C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로그 A의 P인데 P라고 하는 게 얼마? P에 대해서 P의 십이로 즉 얼마? 열두 배 한 거를 한번 적어보자고. 맞지? 근데 이 열두 배 한 거는 실제로 뭐랑 같다고? 지금 옆에 있던 관계식 얘와 얘를 써보면 되겠지. 맞지? 자, 그래서 로그 A의 D의 십이 자리에 뭐를 쓴다고? D 곱하기 K, D 곱하기 K를 쓸 수 있고 얘는 로그 A의 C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로그 A의 P의 십이야. P의 십이는 P 곱하기 십이를 쓸 수 있지. 맞지? 그러면 뭐 이 식과 이 식을 정리하면 되겠지. 즉 이 두 식을 아마 빼버리면 가운데는 로그 A의 C가 사라질 거야. 맞지? 그래서 빼버리자고.
됐어? 자, 빼버리면은 우리가 뭐 k 빼버리면은 밑에 식에서 위에 식을 빼버리자. k 위에 식에서 밑에 식을 빼버리면 k가 분모로 가버리거든. 맞지? 밑에 식에서 위에 식을 빼버리면 로그, 맞지? 로그 dk 마이너스 로그의 d이고 cc 사라지고 이 값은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로그 a의 십이 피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지? 이분의 일에 로그 a의 p가 될 거라고. 여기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묶어버리면 로그 a의 십이 피 마이너스 로그 a의 p로 이렇게 묶을 수 있을 거고, 앞에 있는 값은 로그의 얼마? dk 마이너스 로그의 d로 쓸 수 있겠지. 맞지? 그럼 뭐 이 d 값에 대해서 로그의 얼마 빼기는 분 진수의 뭐 나눗셈으로 쓸 수 있지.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로그 a의 p분의 십이 피로 쓸 수 있지. 그러면 약분이 가능하지. 디디피피 약분이 되어버리지. 그럼 로그의 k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로그 a의 십이로 쓸 수 있을 거고, 맞지? 그럼 이 값은 양쪽에다 마이너스를 곱해버리면 마이너스 로그의 k라고 하는 건 얼마? 이분의 일에 로그 a의 십이가 되고, 맞지? 어차피 마이너스 양쪽 곱해서 여기 안 곱해야 되네. 양쪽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올려버리는 게 낫겠지? 얘는 로그 a의 십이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을 올려버리고 얘가 로그의 k잖아. 그럼 우리는 뭐 k라는 값이 얘인 걸 알겠지. 됐어? 양쪽 밑이 모두 a가 되니까 따라서 우리 뭐 k라는 값은 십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인 거 알았어. 됐어? 따라서 뭐 k라고 하는 건 얼마? k라고 하는 건 얼마? 얼마? 여기 마이너스니까 십이분의 일로 바꿀 수 있고 여기 루트로 바꿀 수 있지. 이분의 일은. 그래서 루트 십이분의 일일 거고, 맞지? 루트 십이분의 일은 사, 삼, 십이잖아. 사, 삼, 십이니까 얼마? 이 루트 삼분의 일일 거고 분모 분자에 루트 삼을 곱해버리면 이 곱하기 삼분의 루트 삼이 될 거고 이, 삼은 육이지. 즉 육분의 루트 삼 값이 얼마? k 값이 된다고. 그래서 k 값은 육분의 루트 삼이 되니까 따라서 답은 뭐 일 번이라는 거지. 됐나? 됐지? 끝.